수능 특강 라이트 십일 강 삼 번 지칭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법은 연두색, 그 다음에 항상 지칭은 또 다른 지칭 대비 잘하자. Whenever Degas came across one of his paintings. Whenever, 뭐뭐 할 때마다 그 드가가 그의 그림 중 하나를 come across 하면 마주치는데 우연히 마주치는 거야. 우연히 마주칠 때마다. 자, 근데 어떤 그림? 바로 누군가가 샀던. 자, 산 게 당연히 먼저니까 had 피피 왔지. He would want to make changes to it. 그는 그것에, 그 그림에 수정을 하고 싶어 하곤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 뭔가 다시 그 그림을 고치고 싶어 했다는 거겠지. 어, 그래서 one pastel, 한 파스텔화, 어떤 그를 괴롭혔던, 그러니까 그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던 그 파스텔화는 당연히 그는 뭐 드가가 되겠지. Was owned, 소유되어 있었습니다. 그의 친구 헬리 루아트에 의해 소유되어 있었습니다. 이제 또 다른 사람이 나왔네. 자, 그러면 우선 우리들은 이제 루아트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자. 헬리에 대해서. 그리고 after seeing it again and again. 자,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본 후에 뭘? 그가 방문하러 그 올 때마다 그것을 반복해서 본 이후에. 자, 여기서 그는 당연히 드가겠지. 드가 finally persuaded. 드가는 마침내 설득시켰습니다. 설득했습니다. 자, 오형식이다. 루아트가 뭐 하도록? To let him take it back. 그가 그것을 가져가게 하도록 다시 그 수정을 위해서 어, 그렇게 이제 설득을 했다는 거네. 자, 그래서 뭐 이거는 let 뭐 사역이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왔고, 그리고 우리가 표시했을 때 루아트는 얘가 그렇지. 나머지 여기 him 같은 경우는 당연히 드가가 되겠지. 그래서 루아트는 was very fond of the pastel. 바로 그 파스텔화를 매우 좋아했습니다. 자, 하지만 드가는 wrote him out. 그를 지치게 했습니다. 여기서 그는 당연히 루아트가 되겠지. 어, 뭘 가지고? 바로 그의 인내, 바로 끈기, 집요함. 그의 끈기를 가지고서 아주 그를 피곤하게 만들었다는 거야. 루아트를. 그래서 얼마 후에 그의 친구는 드가에게 물어봤습니다. 그의 사랑하는 그 파스텔화에 대해서. 자, 여기서 우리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야. 그의 친구가 바로 루아트야. 예를 들어서 여기 his를 표시하면 이거는 드가다, 드가. 그리고 그의 사랑하는 파스텔화 할 때 이 그가 바로 his가 그 루아트가 되겠지. 이 부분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다. 자, 하지만 그 예술가는 바로 드가지. 항상 put him off, 어, 연기시켰다. 어, 만남을 거절했다 이거야. 자, 뭘 가지고? 하나 또는 또 다른 어떤 변명을 가지고 자꾸 만남을 지연시켰습니다.
마침내 드가는 had to confess, 어, 고백해야 했습니다. 그의 작은 retouch가 수정한다고 조금 건드린 것이 had become a disaster, 완전 재난이 되었다고. 자, 고백하는 것보다 그 이전에 이렇게 재앙이 되었으니까 바로 had 피피가 왔지. 어, 그리고 그 파스텔 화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. 그래서 to make up for the loss, 그 손실을 보상하기 위해서 드가는 루아르트에게 새로운 그림을 주었습니다. 자, 그 그림 밑에 피피 형용사 들러붙었지. 뭐라고 불리는? Dancers at the Bar 라고 불리는. 와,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그림이잖아. 완전 루아르트는 어, 수지 맞았네, 완전히. 그지? 자, 어쨌든 지칭 문제 어, 이렇게 이제 루아르트와 그 지금 드가에 관한 이야기 어, 조심해야 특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지. His friend 할 때 friend는 바로 루아르트인데 his는 드가라는 거. 그리고 여기서 his beloved pastel은 여기서 his는 바로 루아르트라는 거. 특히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